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모시옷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식물이며 오래 먹으면 허리가 굽지 않고 무릎이 아프지 않게 되며 또 당뇨를 개선하고 골다공증에 효과가 있는 모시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이쪽에 모시풀이 없었는데요. 아마도 쓰시려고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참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아주 좋거든요. 이 모시는 쐐기풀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로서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이며 모시의 어린 수는 나물이나 떡을 해서 먹고 줄기의 섬유를 모시옷의 옷감을 만드는 목적으로 오래전부터 재배하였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이미 7000년 전에 미라를 싸는 용도로 사용되었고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부터 재배하였으며 고려 말에 목화가 도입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섬유작물이었습니다. 모시풀을 한자로는 저마라고 부르고 한방에서는 그 뿌리와 껍질을 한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모시풀은 키 높이 1.5에서 2m에 이르고 단단한 땅속 줄기가 있으며 모시를 삼는 줄기에는 잔털이 많이 나 있습니다. 모시잎은 달걀 모양의 원형이고 긴 잎자루가 있으며 잎 뒷면과 잎자루에 흰 잔털이 나 있습니다. 7월에서 8월에 걸쳐 엷은 녹색의 꽃이 피는데 암꽃 이삭은 줄기 위쪽에 달리고 수꽃 이삭은 아래쪽에 달리며 수꽃이 먼저 핍니다. 열매는 길이 1mm 내의 수과입니다. 모시는 한 번 심으면 이 땅속 줄기가 자라나서 해마다 새로 그루가 나와 10년 이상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탁월한 선택이라고 했죠. 예, 형도 좋아요. 본초 강목에서 모시풀은 맛은 달며 성기는 차고 독이 없습니다. 이 피를 서른하게 하고 지혈하며 어혈을 제거한다. 피나 피가 섞인 가래를 기침과 함께 뱉어내는 것, 소화관 내에 많은 양의 출혈이 일어나 피를 토하는 증상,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임증, 항문의 부종과 동통, 적백대하, 타박상에 의한 어혈, 외상 출혈, 세균에 감염되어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는 단독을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상보고에서는 출혈성 질환의 출혈량과 시간을 크게 감소시켰고 당뇨병에도 연소 2개월간 복용으로 유효성을 높였습니다. 모시풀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시풀이 당뇨를 예방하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식품연구원 황직대 박사팀은 모시풀 추출물로부터 당뇨 예방 및 체중 조절 효능을 입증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비만으로 유도한 당뇨쥐에서 모시풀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체중 감소 효능과 함께 공복 혈당 및 식후 혈당 개선에 효과를 보였습니다. 실험쥐에게 약 9주 동안 0.5%의 모시풀 추출물을 고지방 사료와 함께 투여한 결과 모시풀 추출물을 먹은 쥐가 또 그렇지 않은 쥐보다 체중 및 전체 지방량이 약 20에서 25% 감소했고 공복 혈당 및 내당능 장애가 약 20% 개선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모시풀 추출물은 특이한 독성 및 부작용이 발견되지 않아 당뇨 예방과 체중 조절 및 지방간 개선에 대한 국내 특허 출원을 완료했으며 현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개별 인정을 받기 위해 당뇨 예방 및 체중 조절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을 준비 중에 있다 합니다. 그리고 이 뼈에 좋은 성분으로 골다공증을 예방해 줍니다. 모시풀에는 뼈에 좋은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 따르면 모시풀에 들어있는 칼슘 성분이 100g당 3041.1mg로 우유보다 48배나 많이 들어있어서 꾸준히 섭취할 경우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라 합니다. 이 모시풀을 이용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모시풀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 성분은 우리 인체의 골격과 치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밝혀졌으며 신경 전달과 근육의 수축과 이완, 세포 신진대사 등에 작용하며 연골조직에 염증이 있을 때 콜라겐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시풀을 꾸준히 드시면 뼈가 약한 노인분들과 갱년기 여성분들의 골다공증과 또 중풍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인 사망 원인 2위로 꼽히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이스라엘 디커니스 메디컬 센터 연구팀이 저널에서 밝힌 동물 실험 결과에 의하면 루틴 성분이 피가 끈적끈적하게 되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폐쇄전증과 발음되기 안 되네. 폐쇄전증과 심부정맥 혈전증 및 뇌졸중과 심장마비 치료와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모시풀에는 생체 내 산화작용을 억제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루틴 성분이 들어있어서 어혈을 없애주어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며 고혈압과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모시풀은 참모시, 개모시 등 여러 종류로 나뉘는데 식용으로 주로 잎 뒷면이 하얀색을 띠는 참모시를 사용합니다. 모시풀의 어린 잎은 나물로 먹고 모시 개떡을 만들어 간식으로 먹을 수 있으며 모시잎을 넣어 송편을 빚어 먹거나 모시잎을 쪄서 가루로 만들어 떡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먼저 모시풀 잎을 달여 드실 때에는 19에서 37.5g을 물에 넣고 달여서 드셔도 되고요. 가루로 만들거나 짓지어 즙을 내어 드시면 됩니다. 이제는 꽃입니다. 모시풀 꽃은 마음속의 우라로 몸과 마음이 답답하고 몸에 열이 높아지는 심화를 제거하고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기관을 이롭게 하여 어혈을 제거합니다. 화병이 참 좋다는 말이죠. 이 모시풀 꽃이 피었을 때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사용하고 6에서 12g을 물에 넣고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
뿌리인데요. 이 모시풀 뿌리는 겨울부터 이듬해 봄 사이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린 후 하루 5g에서 15g을 물에 넣고 달여 드시면 기관지염이나 폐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으며, 또 외용약으로 쓸 때는 달인 물로 씻거나 짓지어 붙이면 됩니다. 부작용도 알아봐야 되겠죠. 이 모시풀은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차거나 맥이 약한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본초 경소에서는 위가 약하거나 설사하는 사람 또는 맥이 약한 사람은 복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당히 드시면 되겠죠. 이상 모시풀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말려서 차로 마시면 만들어 드시면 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